친구들 你好! 기다리던 차오와 함께하는 종이접기 시간이에요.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멍멍 강아지랑 야옹 야옹 고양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누가 누가 잘 만드나 함께 해볼까요? 먼저 강아지를 만들 색종이를 한번 꺼내볼까요? 귀여운 강아지는 갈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보들보들 강아지의 털색과 같은 갈색은 중국어로 棕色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갈색 색종이 꺼내보면서 따라해볼까요? 棕色. 한 번 더, 갈색은 棕色, 棕色. 강아지를 만들고 나면 새침새침 고양이도 만들어줄 거예요. 고양이는 짠! 하늘색으로 만들어 볼까요? 도도한 고양이와 어울리는 하늘색은 중국어로 天蓝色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해볼까요? 天蓝色. 다시 한번 하늘색은 天蓝色. 잘했어요. 그럼 먼저 우리 이 棕色로 우리 강아지 얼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棕色가 뒷면에 가도록 색종이를 핀 다음에 우리 여기 뾰족이랑 여기 뾰족이를 같이 맞닿게 접어줄게요. 꼭꼭꼭 눌러주세요. 짠! 친구들, 짠! 이 모양이 되었나요? 이 모양은 어떤 모양이에요? 세모예요. 뾰족이가 하나, 둘, 세 개여서 세모라고 해요. 세모는 三角. 세모는 중국어로 三角. 친구들도 함께 해볼까요? 三角. 잘했어요. 그러면은 三角 우리 다 접었으면 이 양쪽 끝을 위로 슝 올려볼게요. 여기도 슝. 이런 모양으로 접어주면 돼요. 이쪽 한 편 접고 반대편도 접고. 어? 그럼 뭐 같아요, 친구들? 귀가 만들어졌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리세요? 아직 강아지가 다 만들어지지 않아서 안 들리나 봐요. 우리 이따 다시 한번 강아지 불러봐요. 근데 친구들, 귀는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우리 이 귀는 중국어로 耳朵라고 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렇게 듣는 귀는 耳朵. 한 번 더. 耳朵. 잘했어요. 우리 耳朵를 만들어줬다면은 강아지의 우리 턱도 조금만 더 만들어줘봐요. 이렇게 놓고 뒤로 뒤집어주세요. 귀가 안 보이는 방향으로. 그다음에 턱 있는 쪽을 조금만 조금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면은 짠! 강아지가 완성되었어요. 우와, 완전 쉬워. 식은 죽 먹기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우리 근데 어딘가 허전해요. 귀여운 강아지의 눈하고 코, 그리고 입을 그려줘야겠어요. 얼두원에 있는데 다른 게 없어서 너무 이상해. 우왕, 이상하다. 그럼 우리 친구들 펜을 준비해주세요. 우리 펜, 펜이 어디 있을까? 펜을 들고 강아지 얼굴을 이렇게 놓고 우리 먼저 뭐를 그려줄까요? 우리 코를 그려줄게요. 여기 우리 산지아오를 거꾸로 이렇게 조금 둥그렇게 산지아오를 거꾸로 그려주고 우리 입은 이렇게 그려줄까요? 근데 혀도 귀엽게 내밀고 있게. 어? 너무 귀엽다. 친구들, 이렇게 코랑 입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눈을 같이 그려줄게요. 눈은 입자. 이렇게 저는 차오는 이 눈알 스티커를 준비했어요. 근데 눈알 스티커가 없는 친구들은 이 펜으로 그냥 눈을 그려줘도 돼요. 그래서 풀을 이렇게 여기다 발라줘서 하나 붙이고 여기도 하나 이렇게 발라줘서 붙어라, 얍! 짠! 친구들, 완성! 강아지 얼굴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그 다음에는 강아지 친구 야옹 야옹 고양이를 만들까요? 고양이도 강아지 접어줬던 것처럼 먼저 산지아오를 만들어줄 거예요. 그럼 우리 아까 준비했던 티엔란서 하늘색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그럼 야옹야옹 고양이도 이렇게 하늘색을 바닥에 안 보이게 놓고 우리 산지아오 세모를 접어줄 거예요. 차오는 어, 강아지보다 고양이를 더 좋아해요. 그래서 고양이가 너무 기대돼요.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는 얼굴이 갸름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졌다면은 이 귀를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접어주고 여기를 접어주고. 친구들, 이렇게 아까처럼 접어주면 돼요. 그다음 여기를 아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조금 아까보단 조금 더 크게 요렇게, 요렇게 접어주면 돼요. 짜자잔 짠! 뭐예요 이게? 고양이 얼굴이 완성됐어요. 어, 근데 고양이한테도 지금 뭐가 없어요? 눈이랑 코랑 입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눈이랑 코랑 입을 만들어줘 봐요. 그래서 아까 우리 고양, 고양이 말고 강아지한테도 붙여줬던 이, 이 눈 스티커를 붙여줘 볼게요. 눈 스티커 여기다 붙여주고 눈 스티커. 오, 귀여운 고양이가 나올 것 같아요, 친구들. 그 다음에 여기 머리도 그려줄래요, 차오는. 머리카락 하나, 둘, 세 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머리카락 세 개 칠해주고 그 다음에 코를 이렇게, 이렇게 털도 그려줘야지. 친구들, 차오는 이렇게 코를 그려줬어요. 근데 우리 중국어로 코는 어떻게 말할까요? 흥! 하고 푸는 코는 중국어로 비즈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손 코에 한번 코코코코 하면서 해볼까요? 코는 비즈. 다시 한번 코는 비즈. 잘했어요. 그럼 우리 코도 그려주고 수염도 그려줬으니까 우리 입도 한번 같이 그려줘요. 입도 요렇게 짠 그려줬어요. 와, 멍멍 강아지랑 야옹야옹 고양이를 완성했어요. 강아지야, 你好, 안녕? 너는 이름이 뭐니? 오, 你好. 나는 小狗야. 小狗는 강아지라는 뜻이야. 小狗,小狗.小狗 안녕? 나는 마오라고 해. 마오는 고양이라는 뜻이야. 마오, 마오. 우리 친구들, 강아지와 고양이 잘 만들어 보았나요? 강아지는 중국어로 小狗, 고양이는 마오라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 다 잘 기억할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도 차오와 함께 더 재미있는 놀이로 만나요. 안녕! 再见! 차오와 함께 오늘 배운 단어를 따라해 볼까요? 보들보들 강아지와 어울리는 갈색은 棕色, 갈색은 棕色. 보들보들 강아지와 어울리는 갈색은 棕色. 하늘처럼 파란 하늘색 天蓝色. 하늘색은 天蓝色. 하늘처럼 파란 하늘색은 天蓝色.
모가 하나, 둘, 셋. 세모는 三角. 세모는 三角. 모가 하나, 둘, 셋. 세모는 三角. 여보세요? 귀는 耳朵. 귀는 耳朵. 여보세요? 귀는 耳朵. 킁킁 냄새 맡는 코는 鼻子. 코는 鼻子. 킁킁 냄새 맡는 코는 鼻子. 멍멍 귀여운 강아지는 小狗. 강아지는 小狗. 멍멍 귀여운 강아지는 小狗. 야옹야옹 새침한 고양이는 猫. 고양이는 猫. 야옹야옹 새침한 고양이는 猫.